나는 고졸이다. 이 말이 예전엔 조금 부끄러웠어. 고등학교도 대학도 가지 않았고 그땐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몰랐고 아버지의 권유가 크게 작용해서 검정고시를 보고 그렇게 사회에 나오게 됐거든. 그 시기에 나는 그냥 어른들이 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던 아주 미성숙한 시기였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 잘못된 선택으로 오천만 원 넘게 잃기도 했고 월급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일도 경험했어. 무기력과 늦잠 속에서 스스로에게 실망하면서 울던 날도 많았어. 그때는 정말 내 인생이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 근데 어느 순간 건강이란 단어가 내 삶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 사실 나는 건강에 관심이 별로 없던 사람인데 어떤 계기로 건강 공부를 하면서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 몸이 바뀌면 마음도 강해지는구나. 그걸 그때 처음 알았어. 예전엔 작은 어려움에도 오래 무너졌는데 지금은 빨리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나는 힘이 생겼어. 가끔은 이렇게 생각해. 나도 고등학교 다니고 대학교도 가서 천천히 어른이 되어도 됐을 텐데. 근데 나한텐 그런 시간이 없었고, 그래도 이제는 늦지 않았다고 믿어. 솔직히 말하면 아직 완전히 회복한 건 아니야. 여전히 배우는 중이고 여전히 흔들릴 때도 많아. 그래도 남은 이십 대는 정말 나를 위해 살아보려고 해. 그리고 내 삶을 바꿔준 이야기들이 아직 더 있어. 그건 다음 영상에서 천천히 말해볼게. 왜냐면 그 전환점이 지금의 나를 조금씩 다시 만들어주고 있으니까.